안녕하세요. 이번 시간에는 한국전기설비규정 네 번째 시간으로 전선의 굵기 및 차단기 용량 선정 방법에 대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자, 먼저 이번 KEC에서 추가로 삭제된 내용부터 살펴볼게요. 자, 우리가 지난 KEC 첫 번째 강의에서 이 허용전류 규정은 이전 판단 기준 내용을 그대로 가져간다라고 했습니다. 다시 말해 전동기 부하의 정격 전류의 총합이 50A 이하면 1.25배를, 그리고 50A를 초과하면 1.1배를 적용해 전선의 허용전류를 구할 수 있다는 내용이죠. 자, 근데 이번 21년 개정된 KEC 문서에서는 이 규정이 삭제가 되었어요. 따라서 이와 관련된 문제는 앞으로 출제가 안 될 가능성이 매우 높다라고 볼 수가 있겠죠. 자, 근데 한 가지 신경 쓰이는 부분이 있는데 이 문서 첫 페이지를 보면 이런 내용이 있습니다. 이 KEC는 신축 건축물에 대해서 적용하는 것이지 이전 건축물에 대해선 이전 규정을 따른다라고 되어 있어요. 자, 이게 무슨 말이에요? 여기에 있는 판단 기준이 폐지가 되었다 하더라도 2021년 이전 건축물에 대해선 판단 기준과 내선 규정에 의해서 우리 전기 설비를 점검하겠다는 내용이죠. 자, 그러다 보니까 우리 현장에서는 이러한 이전 규정들이 완전히 사라졌다라고는 볼 수가 없는 것 같아요. 자, 따라서 이와 같이 변경된 규정들에 대한 문제가 앞으로 시험에 나올지 아니면 완전히 삭제가 될지는 차차 지켜볼 수밖에 없는 상황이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이렇게 규정이 변경이 되면요. 물론 현장도 힘들겠지만 가장 힘든 건 수험생분들인 것 같아요. 그래서 이렇게 규정이 변경이 되면 이전 규정부터 변경된 규정까지 전부를 공부하실 수밖에 없습니다. 자, 하지만 따지고 보면요. 변경된 사항도 그렇게 많지가 않아요. 그러니까 조금만 힘을 내주시기 바라겠어요. 자, 여기 있는 허용전류 규정이 변경되니까 이 다음 내용인 과전류 차단기를 구하는 이런 규정 또한 역시 삭제가 되었습니다. 자, 그러면 KEC를 적용한 선도체의 단면적 선정 방법부터 설명드리겠습니다. 자, 단면적을 구하는 방법은요. 여기 6가지가 있는데 이때 각각의 단면적들을 구해서 이 중 가장 큰 값으로 선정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첫 번째 스텝에 설계 전류를 고려한 공칭 단면적의 선정부터 설명드릴게요.
자, 이 방법은 먼저 부하의 정격전류를 구하고 난 다음, 자, 여기서 정격전류는 이번 KC에서 설계전류다라고 표현하고 있어요. 해서 설계전류를 구하고 난 다음 시험 문제에 제시된 공사 방법에 따른 자, 이 허용전류 표를 통해 도체의 공칭 단면적을 구하는 방법이죠. 자, 이 방법은요, KC 이전부터 저희가 사용하던 방법이에요. 근데 이번에 추가된 부분이 주위온도 및 집합회로에 따른 보정계수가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보정계수에 대해서 알아보기 이전에 먼저 허용전류 정의부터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허용전류라는 거는 여러분들이 아시다시피 연속적인 전류에 의해 전선이나 케이블 절연체가 열적으로 손상받지 않는 전류의 한계값이다 라고 표현하고 있어요. 그래서 여기에 있는 허용전류들은 주위온도 30도, 그리고 전선간 내 회로수가 한 개를 기준으로 한 실험 데이터들입니다. 자, 그러다 보니까 주위온도가 30도를 기준으로 이보다 높아지게 되면 여기에 있는 개수만큼 허용전류들은 줄어들고요. 반대로 온도가 낮아지게 되면 허용전류는 증가하겠습니다. 자, 그리고요. 여기 나와 있는 집합계수의 회로수라는 거는 전선간 내 전선가닥수를 말하는 게 아니라, 자, 여기 나와 있는 것처럼 단상부하는 부하도체가 2개, 삼상부하는 3개가 되는 걸 우리는 한 개 회로다라고 불러주고 있어요. 그래서 전선간 내 회로수가 증가하게 되면, 자, 아무래도 열 방사율에 대한 문제도 있고요. 그리고 근접해 있는 도체의 열로부터 영향을 받을 수밖에 없기 때문에 이 또한 역시 허용전류가 줄어들 수밖에 없습니다. 자, 그렇다면은 자, 주위 온도가 40도가 되고 절연체는 XLP, 즉 가교 폴리에틸렌을 사용한 CV 케이블이라고 하게 되면 이때 보정계수는 0.91이 되고요. 그리고 복수 회로수는 3, 병렬 도체수가 1이라고 하게 되면 자, 이때 보정계수는 다음과 같이 정리할 수가 있습니다. 자, 우선 주위 온도에 따른 보정계수는 0.91이 되고요. 복수회로에 따른 회선수는 자, 0.7이 되고, 그리고 병렬 도체수라는 거는 우리가 절연전선 쪽보다는 케이블 쪽에서 많이 활용하고 있는데, 자, 변압기 2차 측 케이블 공사를 하려고 하는데, 자, 공교롭게도 케이블 용량이 작은 거예요. 자, 그럼 어떻게 하죠? 한 개 상에다가 여러 개의 케이블을 물려놓죠. 자, 이것을 우리는 병렬도체다라고 불러주고 있어요. 그래서 병렬도체를 사용하지 않았다면 자, 1을 적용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 우리가 적용해야 될 보정계수는 여기에 있는 계수를 모두 곱해서 0.637이 되겠습니다.
자, 그렇다면 이 보정계수를 적용한 보정된 허용 전류값은 얼마냐? 자, 공칭 단면적 4스퀘어부터 25스퀘어까지의 기준 허용 전류가 다음과 같다라고 하게 되면 여기에 있는 허용 전류에다가 보정계수를 곱해서 구해주면 되겠죠. 자, 그렇다면 이때 많이 질문이 나오는 게 이 허용 전류에 대한 소수점은 어떻게 처리해야 되냐? 자, 이건 여러분들이 조금만 생각해 보시면 금방 이해할 수 있어요. 자, 제가 뭐 극단적인 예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이 4스퀘어 가지고 있는 허용 전류가 이 35에 0.637을 곱했더니 자, 예를 들어서 22.5가 나왔다라고 할게요. 그러면 저는요, 이 소수점 자리를 버려서 22라고 표현했어요. 근데 만약에 여러분들이 이걸 반올림을 처리해서 23이라고 하게 되면 이때 전류에 대한 오류가 발생하는 겁니다. 자, 왜 그러냐? 자, 아까도 얘기했다시피 보정계수를 적용해서 나온 값이 예를 들어서 자, 예라고 했습니다. 22.5가 되면은 4스케의 한계 전류가 22.5가 되는 거예요. 근데 제가 이걸 반올림해서 23이라고 하게 되면 이 0.5만큼에 대한 오류가 발생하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어느 정도에 대한 여유도 생각한다라고 하게 되면 소수점 이하는 절하를 하시는 것이 바람직하다라고 볼 수가 있는 겁니다. 자, 그래서 저는 저뿐만 아니라 KEC 해설서에서도요, 소수점 자리는 버림으로 해가지고 자, 이와 같이 나타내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우리가 부하의 설계 전류를 구했더니만 그 설계 전류 크기가 예를 들어서 23A였다. 그러면 23A 상위가 되는 바로 10스퀘어로 선정해라 라는 부분이 바로 이 첫 번째 스텝에 해당하겠습니다. 자, 두 번째 같은 경우에는 이 허용 전압 강하율을 고려한 단면적 선정 방법입니다. 자, 이건 우리가 지난 KEC 첫 번째 강의 때도 얘기해 드렸었죠. 해서 우리가 한전에 있는 주상변압기를 통해서 저압으로 수전받는다. 그렇다면 이 저압으로 수전받게 되면 한전용 전력량계가 있을 거 아니에요. 그래서 한전용 전력량계 2차 측서부터 부하 말단까지에 대한 전압 강하율은 조명부하는 3%, 그리고 기타 뭐 동력설비라든가 전열설비 이런 것들을 말하겠죠. 이런 것들은 5%를 적용합니다. 자, 그 다음에 22,900V와 같이 고압 이상으로 수전받게 되면은 자, 이 변압기 2차 측, 수전용 변압기 2차 측서부터 부하 말단까지 6%와 8%를 적용합니다. 자, 하지만 여기 조건부가 붙어 있어요. 그래서 가능한 한 최종 회로 내의 전압 강하는 A 유형, 그러니까 기타의 경우에는 5% 값을 넘지 않도록 하는 것이 바람직하다라고 되어 있죠. 그래서 이게 좀 기분 나쁜 말인데 자, KEC 해설서를 보게 되면 이거에 대해서 적용하는 것이 아니라 전부 다 5%로 적용하고 있어요. 그래서 우리가 변압기 2차서부터 부하 말단까지는 5%를 기준으로 계산을 많이 하고 있다는 점, 그것도 참고하시길 바랍니다. 자, 추가적으로 우리 사용자 배선 설비가 100m를 초과하는 경우에는 전압 강하 1m당 0.005%씩 증가할 수 있으나 이러한 증가 부분은 100m가 되는 0.5%를 초과하지 않는다라고 되어 있어요. 그래서 이것도 얼마든지 시험을 응용해 낼 수 있으니까 기억을 해주시길 바랍니다. 자, 그래서 우리가 앞에서 이 고압 이상으로 수전한 경우에 대해서 한번 그림을 또는 회로들을 통해서 설명을 드릴게요. 자, 우리가 한전으로부터 22,900을 받게 되면은 우리가 수전용 변압기를 통해 secondary 220에 380의 저압을 공급해 줘야 되겠죠. 그래서 이 변압기 2차 측서부터 시작해 가지고요. 자, 여기까지는 자, 변압기 2차 측 메인 차단기가 ACB가 들어가져 있고요. 그리고 각각의 부하 쪽 라인 쪽으로 보내기 위한 라인을 우린 간선이라고 하죠. 그래서 간선용 차단기로 MCCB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다시 말해 이 간선용 메인 차단기까지가 수변전반이 되는 거예요. 우리 전기실 쪽에 있는 이 cubicle 내부에 다 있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로부터 인출해서 쭉 나가지죠. 그럼 우리가 각 층별 들어가 있는 이 EPS실이 있는데 EPS실 내 분전반 또는 배전반 또는 이 EPS실 라인에서 세대 분전반으로 또 보내지겠죠. 자, 그랬었을 때 자, 여기가 이제 말단에 있는 세대 분전반이라고 할게요. 그렇다면 세대 분전반 쪽에서도 메인에는 MCCB를 쓰게 되고 각각의 뭐 조명 설비, 그 다음에 전열 설비, 에어컨 설비, 자, 이렇게 보내는 분기 라인에는 누전 차단기를 갖다 쓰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이 설비에 대한 명칭을 알아보게 되면 변압기를 포함해 간선용 메인 차단기까지를 우리가 변전설비다라고 불러주고 있고요. 여기 분기에 들어가 있는 간선용 MCCB와 분전반에 있는 메인용 MCCB 이 사이 라인을 간선이라고 표현해주고 있고요. 그리고 직접적으로 부하에 이르는 이 분기되어 있는 차단기 이후의 배선을 분기회로선이다라고 불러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자, 앞에서 고압 이상으로 수전하는 경우에는 원래 원칙상 조명 설비가 아니었다면 8%가 되는데 우리는 여기 아래에 있는 기준에 따라서 5%를 넘지 않도록 설계를 하게 되는 거예요.
자, 그래서 자, 여기서부터입니다. 변압기 2차 측서부터 쭉 타고 넘어와서 자, 부하 말단까지, 자, 부하 바로 들어가는 그 부분까지 허용 전압 강하율이 5%라는 거예요. 근데 이 중에서도 KEC 해설서에는 일괄적인 해석을 하고 있습니다. 자, 뭐 우리 시험에서는 뭐 기준이 나오겠지만은 만약에 안 나온다라고 하면 이번 설명드리는 KEC 기준으로, KEC 해설서를 기준으로 생각을 해주세요. 자, 우리가 여기서부터 부하 말단까지 5%라고 했는데, 자, 이 라인, 자, 분기 차단기서부터 부하까지를 분기회로라고 그랬죠? 그래서 이 라인에 허용 전압 강하율을 2%로 적용하는 거예요. 그러면 여기가 2%가 되면 나머지 이 간선 라인은, 자, 여기는 구간이 상당히 짧아요. busbar로 제작되어 있기 때문에 여기에 전압 강하율은 생각보다 없습니다. 대부분의 여기까지의 전압 강하는 대부분이 이 간선 라인에 의해서 적용이 돼요. 그래서 이 간선이 가지고 있는 허용 전압 강하율은 몇 프로냐? 바로 3%가 되는 겁니다. 자, 분기회로에서 2% 잡아먹었으니까 나머지가 3%가 되는 거죠. 그래서 이런 기본적인 해석을 많이 활용하고 있다는 점도 여러분들이 기억을 해주시길 바랍니다. 자, 그 다음에 기계실 쪽에 가게 되면 우리 펌프 설비들이 있겠죠. 그래서 이 펌프 라인은 차단기를 또 별도로 사용하고 있어요. 일반 부하용, 동력 부하용. 그래서 동력 부하용으로 가게 되면 MCCB라고 그래가지고 자, 이와 같은 판넬이 있어요. Motor Control Center 해가지고 저희가 자동제어 운영 쪽에 시퀀스 해석을 보게 되면은 자, 여기 아래쪽에 있는 펌프, 그냥 이하 전동기라고 할게요. 전동기를 on off 조작하기 위해서는 전자 접촉기 MC가 필요하고 전동기의 과부하 보호 방지용으로 열동계전기 써멀 릴레이를 설치한다라고 했죠. 해서 이런 하나의 제어 회로가 여기 수납장 하나에 들어가 있는 거예요. 이 문을 열게 되면 여기에 전자접촉기 MC와 열동계전기가 들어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여러 개의 판넬이 구성되어 있습니다. 자, 빨간 색깔로 한 거는 소방부하 쪽을 말하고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여러 개 회로를 보내주기 위한 이곳에서도 메인 차단기가 있겠죠. 그래서 수변전실에 있는 메인 차단기서부터 MCC 판넬. 자, 요거 하나 빼먹었네요. 자, 이렇게 분기된 곳에서도 이 MCCB가 있겠지만, 이렇게 있겠지만은 요 라인 안에서도 메인 차단기 한 또 있거든요. 자, 이게 빠졌습니다. 이 메인 차단기 들어가지는 이 사이 라인을 간선이라고 하고요. 여기 아래쪽을 분기회로선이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래서 우리가 이 허용 전압 강하를 구하는 공식이 있어요. 자, 이거는 우리가 본 강의 때 뭐 설명을 했던 부분이니까 요건 좀 요번 설명에서 빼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단상부하에 대해서 전압 강하율이 1000A분의 17.8LI가 돼요. 자, 그래서 A라는 거는 뭐 전선의 단면적, L은 그 배전선로의 길이, 그 다음에 I는 K시대로 말하면 설계전류가 되겠죠. 그리고 여기 나와 있는 1000A분의 17.8LI가 단상이라고 말하기엔 좀 헷갈릴 수 있겠네요. 선 한 가닥에 대한 전압 강하가 되기 때문에 이 앞에다가 이 배전 방식에 따른 상수 K를 곱해줘야 돼요. 자, 그렇다면 단상 2선식이었다 라고 하게 되면 이 변압기를 기준으로 전선이 갔다가 돌아와야 되겠죠. 그럼 전압 강하는 이 두 번이 발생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때는 상수를 2를 적용하고 그 다음에 단상 3선과 3상 4선에 단상 부하를 접속시키게 되면, 다시 말해 3상 4선식에서 R상과 N상 라인에 우리가 부하를 갖다 끼게 되면 원칙적으로 따지게 되면 상선으로 전류가 들어갔다가 중성선으로 귀로를 해야 되죠. 근데 저희가 해석을 할 때는 기본적으로 삼상 평형을 기준으로 말하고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삼상 평형일 경우에는 단상 3선이나 3상 4선의 중성선에는 전류가 안 흘러요. 그렇기 때문에 이 상선에서만 전압강하가 발생한다 라고 판단해 이때 K는 1이 되고요. 자, 3상 3선 같은 경우에는 우리가 Y결선 라인이었다면은 자, 단상에 대한 개념을 따지는 게 아니라 선로, 이 선에 대한 개념을 따지다 보니까 이 선 사이에서 발생하는 선간전압은 상전압의 루트 3배 또는 부하가 델타 결선의 3상 3선식이었다라고 하게 되면 이 전류, 자, 전류의 상전류보다는 선전류가 루트 3배 커지겠죠. 그러니까 이에 따른 계수 루트 3이 들어가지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자, 1000A에 17.8LI에다가 여기서 2, 1, 루트 3을 각각 적용하고 이때 전압 강하와 단면적을 바꿔주게 되면 아래와 같은 여기와 같은 공식을 적용할 수가 있습니다. 자, 이건 뭐 예전 규정이니까요. 여러분들 전부 다 외우고 있을 거라 생각이 들어요. 시험에 잘 나오는 부분이니까 반드시 기억을 해주시고요. 자, 그래서 여기는 공식. 그러니까 허용 전압 강하율 앞에로 따지게 되면 뭐 2%다, 5%다 시험에 나올 거 아니에요. 그래서 전압 강하율을 적용하고요. 그 다음에 배전선로의 길이와 그 다음에 설계 전류값을 대입하면 단면적이 나온다 이런 얘기예요. 자, 근데 여기서 조심하실 거는요. 단상 2선식과 단상 3선 또는 3상 4선식은요. 이건 상전압에 대한 전압 강하예요.
다시 말해 3상 4선식 같은 경우에는 상전압이 220V, 선간전압이 380V가 되겠죠? 그러니까 여기는 380이 아니라 220V에 따른 전압 강하가 되는 거고요. 예를 들어 전압 강하율이 2%다. 그러면 220 곱하기 0.02가 되는 거예요. 그 다음에 여기 같은 경우에는 아까 제가 뭐라고 그랬어요? 선간에 걸려진 선간 전압에 대한 개념이다. 그래서 K가 1이 아니라 루트 3이 들어간다라고 했죠. 그러니까 이 경우에는 380V를 집어넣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는 상전압 기준, 여기는 선간전압이 기준이 된다라는 것을 반드시 기억을 하시길 바랍니다. 자, 이제 네 번째 방법으로는요. 전동기 기동전류를 고려한 단면적의 산정이에요. 자, 여러분들이 아시다시피 전동기 부하 같은 경우에는 기동 시에 정격전류의 5에서 10배만큼의 과대전류가 들어가지겠죠. 그래서 이 과대전류에 의해서 두 가지를 생각하셔야 돼요. 첫 번째는 케이블이나 전선이 열적인 손상이 없을 것이냐. 그리고 두 번째는요, 이 과대한 기동전류에 의해 차단기가 트립되지 않을 것이냐. 해서 이 두 가지를 생각하셔야 됩니다. 자, 우선 여기서는 도체 단면적을 구하는 거니까 기동전류에 의한 열적 손상을 방지하기 위한 단면적이다라고 볼 수가 있겠죠. 자, 그렇다면 이 열적 손상을 방지하기 위한 단면적 공식은 우리가 지난 시간 보호도체와 접지도체 단면적 구하는 공식에서 이용하시면 됩니다. 자, 이게 바로 열적 손상을 방지하기 위한 단면적 공식이에요. 자, 뭐였습니까? K분의 루트 I자승 T가 되는 거죠. 그리고 일반적인 공사 방법에 대해서 구리도체였다. 그럼 K값은 얼마라고 했어요? 자, 기억나시죠? K값은 외우셔야 됩니다. 143이 되는 거예요. 해서 여기 고장전류의 제곱을 앞으로 빼게 되면 143분의 뭐 단락전류나 지락전류와 같은 고장전류, 그 다음에 곱하기 루트 차단기 동작시간. 자, 일반적으로 5초 이내다라고 얘기했었어요. 그래서 본 공식을 활용하는데, 자, 여기서는 뭐가 추가가 되냐? 자, 여기 나와 있는 세 가지에 대한 계수가 추가가 됩니다. 자, 우선 시간은 전동기 기동 시간으로 바뀌어지겠고요. 그 다음에 알파는 여유계수인데, 자, 여유계수는 아마 시험 문제가 표시가 될 거예요. 몇 프로를 적용해라. 근데 KEC에서는 모두 다 일괄적으로 1.25배가 됩니다. 자, 왜 1.25배라고 하는 건지 이거에 대한 자세한 규정은 안 나와 있는데 무조건 125%를 적용을 많이 하고 있더라고요.
자, 뭐 가장 일반적인 거다 보니까 크게 뭐 신경을 안 쓰이는 것 같아요. 자, 그 다음에 이제 베타라는 거는 기동 배율이 되는 거예요. 다시 말해 전동기 기동 전류가 정격 전류의 몇 배만큼 뛸 거냐. 예를 들어 뭐 7.2배만큼 뛸 거냐, 아니면 8.2배만큼 뛸 거냐. 자, 이런 것들도 역시 시험에 나오겠죠. 시험 문제 제시가 되겠죠. 그 다음에 N은 병렬도체 수인데요. 우리가 한 개상에 병렬도체가 이렇게 쪼개져 있으면 전류가 나눠지는 것만큼 이 열적 손상도 그만큼 다 분배가 되겠죠. 그래서 병렬도체로 나눠줘야 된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또는 이게 전류가 낮아져서 열적 손상이 나눠진다 라기보다는 전류가 쪼개진 것만큼 전선의 굵기도 얇아진다, 이렇게 표현하는 게 좀 더 바람직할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여기 나와 있는 K분의 I 루트 T에서 여기서 M분의 알파 베타가 추가가 된다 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여기까지가 선도체 단면적 구하는 방식인데요. 근데 여기 내용이 많이 빠졌죠. 앞에선 제가 6가지가 있다라고 했는데 3가지만 설명드렸던 것 같아요. 기동전류를 고려한 방식, 전압강하율을 고려한 방식, 그 다음에 설계전류를 고려한 방식. 자, 그래서 요거 설명드렸었고요. 그 다음에 2번 같은 경우에는 과부하 보호장치 정격전류를 고려한 방식인데요. 이거는 과부하 보호장치에 대한 정격전류를 우리가 알아야지만 설명이 되기 때문에 요건 뒤쪽 가서 다시 한번 설명을 드리도록 하고요. 또 뒤에 예제가 있어요. 예제를 보시면 쉽게 이해가 됩니다. 그 다음에 세 번째, 부하 운전 시 허용 전압 강하율을 고려한 단면적 선정. 자, 이거는요. 자, 우선 잠깐 조금 이따 설명드릴게요. 그 다음 네 번째, 전동기 기동 시 허용 전압 강하율을 고려한 단면적 선정. 요 설명했습니다. 아까 공식 적용한다라고 했죠? 그 다음에 다섯 번째, 전동기 기동 전류에 의한 도체의 온도 상승을 고려한 단면적을 선정. 자, 이게요. 여기 나와 있는 3번 조항하고, 자, 부하 운전 시 허용 전압 강하율을 고려한 단면적과 전동기 기동 전류에 의한 도체 온도 상승을 고려한 단면적. 자, 이 두 개의 부분은 요것도 설명을 했네요. 제가 좀 헷갈렸습니다. 자, 그러니까 여기 네 번째, 전동기 기동 시 허용 전압 강하율을 고려한 단면적하고요. 그 다음에 여섯 번째, 단락 고장 시에 도체 온도 상승을 고려한 단면적. 자, 이 두 개 부분은요. 두 개 부분은 KEC 해설서를 보더라도 이 내용 자체가 상당히 깊어요. 그러다 보니까 이걸 가지고 우리 기사 시험에 적용을 시키고자 하니 내용이 너무나 복잡합니다.
그래서 제가 여러 번 생각을 해봤는데 아무래도 이 부분은 시험에 출제가 안 될 것 같아요. 자, 그래서 제가 설명드렸던 이 세 가지 부분과 뒤쪽에 예제를 보다 보면 한 가지 방법이 더 나올 것 같아요. 그래서 그 방법을 가지고서 여러분들이 준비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우선 방법은 6가지가 있는데 이 6가지가 전부 시험에는 안 나온다라는 것을 생각을 해주시길 바라겠습니다.